제가 직접 작사에 조금 참여하기도 했고요. 조금. 그리고 정말 존경하는 소중한 선배님께서 이 곡을 써주셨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 바로 구름 선배님께서 선물해주신 정말 정말 소중한 곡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오늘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행복하네요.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계속 도전할 거고 더 많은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릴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좋으시죠?
네!
여러분들이 자부심 느낄 수 있는 그런 가수 조유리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나중에 노래 나오면 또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.
네!
그런데요 여러분, <laughs> 아 이제 새롭게 준비한 무대도 보여드리고 우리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네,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네, 어느덧 에피소드 이십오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고 말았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좀 어떠셨나요?
좋았어요!
맞아요. 저도 진짜 좋았어요. 사실 글래시가 원래 조금 잠자는 시잖아요. <laughs> 근데 근데 이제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다 보니까 글래시도 몸도 목도 좀 덜 풀리고 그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진짜 걱정했던 게 무색하게 너무 즐겨주시고 너무 제 음악 경청해서 들어주시고 하셔서 저도 진짜 행복하고 즐겁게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.
아니에요!
그리고 무대하면서도 어, 글래시가 보고 싶은 게 뭘까? 뭘 가장 보고 싶어 할까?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했고 또 이제 저도 좀
울지 마! 괜찮아!
음.
어.
진정됐어요. 저도 오랜만에 서는 무대다 보니까 아, 네, 괜찮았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. 그래서 저도 되게 욕심을 많이 내고 이 무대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무대 디자인도 댄서 선생님들도 댄서 언니들, 언니들도 그리고 이제 setlist 하나하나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다 같이 열심히 만들어 나간 무대인데요. 이렇게 즐겨주시니까 또 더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네.
저희도요!
아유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글래시들이랑 더 많은 에피소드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제 Blank라는 곡처럼 앞으로도 제 자신을 정리하지 않고 비워둔 채로 자유롭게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